지난 주말부터 확대된 중대재해처벌법이 전면 시행됐습니다. 우리 지역에서는 다섯 명 이상 근무하는 사업장 오만 육천여 곳이 추가로 중대재해처벌법에 적용을 받게 됐습니다. 업체마다 법 시행을 아직 체감하기는 어렵다면서도 사고 예방 교육을 강화하는 등 본격적인 대응에 나섰습니다. 고병권 기자입니다.
대전에서 빵을 생산해 기관이나 학교 등에 납품하는 중소기업. 직원 열여섯 명이 일하고 있어 지난 주말부터 중대재해처벌법에 적용 대상이 됐습니다. 이 법은 각 업체에 안전과 보건 인력을 별도로 두도록 권고하지만 재정과 인력이 빠듯한 경영 상황에서는 여러모로 부담스럽습니다.
안전 인력이 있으면 정말 좋겠지만 저희 같은 소기업에서는 재정과 인력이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르바이트생을 포함해 다섯 명이라는 이 고깃집도 중대재해처벌법 대상입니다. 법이 적용되는 것조차 체감하기 어렵지만 혹시 모를 안전사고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직원들에게 불 사용이라든지 숯 옮기는 과정에서 조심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부터 오 인 이상 오십 인 미만 사업장에 확대 시행된 중대재해처벌법. 대전과 세종, 충남에서는 모두 오만 육천여 개 사업장이 법 적용 대상에 새롭게 포함됐습니다. 지역 경제계는 소규모 사업장이 인력난과 자금난으로 대응이 어렵다며 중대재해처벌법 적용을 또 한 번 유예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지역 노동계는 노동 현장의 안전을 담보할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정말 필요한 것은 뭐 안전조치를 취하는 건데요. 이것은 소위 자본가들이나 노동자들이나 같이 함께 풀어갈 내용도 있습니다.
정부는 오는 사월까지 오십 인 미만 사업장이 안전과 보건관리 체계를 구축할 수 있도록 산업안전 대진단을 벌여 상담과 지원을 하기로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고병권입니다.